골프 몬스터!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쫘니케이입니다. 피스. 이렇게 그린에 딱 오늘 잘 식혔는데요. 보시게 되면요, 자, 이런 디봇 수리, 디봇 자국, 피치 마크라 하죠. 아이언을 스핀을 딱 맞으면 이렇게 맞게 됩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은 도우미 캐디분들이 수리를 하게 냅두는데요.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하면 좋겠는데 할 줄 모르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몰라요.
네, 송영도 모르잖아요.
네. 뭐 어떻게 하는지 난 배운 적이 없어요.
네, 보통 이런 디봇 수리기가 있고요.
네.
디봇 수리가 없으면 티로 하시면 돼요. 골프 티.
티?
네, 골프 티.
네네.
네, 일단 디봇 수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실 때 가까이 보시면요, 이거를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세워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반대로 이거를 좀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주고 퍼터로 딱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 얼마나 감쪽 같게요.
어? 다시 어떻게 했다고요?
자, 이거를 파여 있잖아요.
네.
요 테두리를요 잡고 안쪽, 잡고 안쪽, 잡고 안쪽, 잡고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천천히. 네, 테두리를. 아, 들어주는 거네. 네. 아,
그럼 이거를 퍼터로 타다다다다다다다다 타다다. 얼마나 감쪽 같게요.
아, 이게.
네, 잘못하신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디봇이 났다고 쳐요.
네네네. 네네네네.
파였으니까 이거를 띄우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그럼 더 망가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잡게 되면요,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디봇 자국이 났잖아요. 났으면은 이거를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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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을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따다다다다다,
네. 아, 그럼 다시 살아나는 거네요. 저것도 한번 해줘요. 저렇게 됐을 때는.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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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안쪽으로, 잔디를 안쪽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네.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요.
그럼 얼마나 감쪽 같겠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이게 T처럼 생겼잖아요.
아, 네네네.
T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해주시면요, GT 매너, 골프 매너, 도우미분들이 와, 완전 젠틀맨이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아,
지금까지 프로골퍼 쫘니케이 쏭영이었고요.
송영.
우리 매너 있게 치자고요.
네. 매너 있게 치자고요.
우리 몽구 패밀리들은 매너, 우리 매너 빼면 시체거든요.
무조건 매너입니다.
네, 여러분 매너 있게 이거 예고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버디! 매너 있게 가죠. 오케이 받았어요. 네, 오케이. 매너 있게.
오케이.
네, 오케이 줬어요. 피스! 아싸, 버디 쳤다. 예! 버디! 제가 원하죠, 다음홀. 빨리 오세요.
갑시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해요. 마구마구 뺨!
요 피스 범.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누르면 구독 가야죠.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좋아요 눌러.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 주세요.